갑시다. 맞는 것 같은데? 그건 진엔딩 루트. 아, 그래요? <laughs> 아하, 나 진엔딩이 아니었구나. 여긴 노멀 엔딩 루트? 아하. 그래서 저 어쨌든 진엔딩을 본 기억이 있어. 내가 플레이한 게 아니라 남이 플레이한 걸로. 아, 기억이 뒤죽박죽 섞여서 문제지. 아, 난 이 세계의 용사가 되고 싶은 건 아니었는데 말이야. 이거 그냥 달려서 가도 되나요? 에이치피 모으고 가는 게 유리한가? 뭐임? 여기 떨어져야 되는 거임? 아니, 왜 자꾸 얘들아 낭떠러지에 있는 거야? 노멀 보스는 보스도 아니에요? <laughs> 다행이다.
私は昔、
나는 옛날에
人間として生きようとした。
인간으로서 살고자 했어.
でも、大切なもの はすべて人間が奪っていった。
하지만 소중한 것들을 전부 인간이 뺏어갔어. 인간이 잘못했다.
あの時の光景は、
그때의 모습은 앞을 볼 수 없는 지금도 눈에 선명해.
今も、私は人間であることを捨て、心を捨て た。
어, 그리고 인간들을 셀 수 없을 만큼 죽였어.
すべては、も う一度お母さんに 会うため。
모든 것은 다시 한번 엄마를 만나기 위해, 그것만을 위해서. 이걸로 끝낼 수는 없어.
もう、
더 이상 그때 나와는 달라.
あの時の 私とは違う。今度こそ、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엄마를 구할 거야.
絶
주먹 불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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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스 물고기 괴물이 돼버렸는데? 아, 이거 뭐 해야 되는 건데? 그냥, 그냥 대식가, 대식가처럼 달리면 돼요? <laughs> 템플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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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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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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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시야 개레전드.
아, 아. 아, 뭔데? 아야. 박묘인은 모든 걸 맞아줍니다. 당신의 공격이 헛되지 않게. <laughs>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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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저 물고기도 맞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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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사람은 모든 공격을 다 맞아줘. 저 물고기 반지들, 어, 그런 것 같아요. 아야, 아야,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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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여기 뭐야? 아니, 언제까지야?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와, 자, 아주 시원하게 하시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안 고맙습니다. 아, 아, 아. 이, 이 사람들이 집을 부숴요, 막. 일단 체력, 체력 채우고 가자. 진엔딩 보스는 공격 달라요? 똑같은데 막 속도랑 이런 게 다른 건가? 뭐야? 어, 뭔데, 뭔데, 뭔데? 아, 저거 할 때는 살기처럼 피해야 돼? 숨어가지고?
보고 있을 때는? 아! 아, 앉을라 했는데 키가 제대로 안 앉아졌어. 그런 거 같아. 아, 아. 머리가 커서 다 보인대요. <laughs> 아이씨. 아, 이게 달리다가 한 번에 앉기가 안 되네. 한 번 멈췄다가 앉아야 되네. 나 지금 길 맞게 오고 있나? 하나가 정중히 도와달라면서 가면을 씌워요? <gasps> 가면 씌우면 그 체력이랑 막 그 덜 차는 거 아니었어? 그거 완전 디버프 가면이었잖아. 아, 그럼 그거 같다. 그, 막, 아, 아, 아. 아니, 어떻게 여는 것마다 다 이렇게 망할 수가. 아, 얼탱 없네, 진짜. 가면 쓰면 보복을 쓸 수 있는데. 아, 막 공격하는 거? 그걸로 보스 잡는 거예요. 아! 아, 저 팅커벨 따라가면 되나요? 이 집 팅커벨은 일 잘하니? 우리 집 팅커벨은 좀 빠르다. 오, 우리 완전 체력 회복도 잘 돼. 아, 아. 오수. 아, 아, 아. 아, 이렇게 가서 숨어야 되는구나. 숨으라고 저거 있는 거구나. 아, 아, 아. 아니, 길이 어딘데요, 님? 아, 저기구나. 아, 박뮤이 박자 같은 거 못 맞추네. 아, 잠깐만. 아, <laughs> 진짜 갑자기 템플런. 그럼 노멀 엔딩은 그냥 계속 이렇게 달리기만 하는데 이것도 사람을 살리는 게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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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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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냥 다 맞아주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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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와, 문이 사람을 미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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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잉? 아, 나, 나 죽겠는데? <laughs> 그냥 죽는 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해보자, 해보자. 갈 때까지 가보자고, 그냥. 저거 소리 그냥 홀리하네, 근데. 아, 언제까지 해요? 근데 언제까지 달려? 언제까지 달- 이거 어디까지 달리는 거예요? 에이치피, 에이치피. 달리기인가? 아, 어, 어떻게, 어떻게 가? 어디로 가? 이거 뭐 하는 데인데? 길이 없는데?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어? 길이 없는데? 어? 뭐야? 안 보이시나요? 뭐가 있었어요? <laughs> 뭐 있었어? 잘 보세요. 뭐가 있는데? 레버가 있었어? 위에 다리가 있는 것 같은데 레버가 있었어? <laughs> 잘 봐보세요. 아! <laughs> 들켰다. 아! 아, 맞는다, 이거. 아, 아. 아, 나 왜 계속 달리기가 중간에 끊기냐. 아, 이거 맞는다, 또. 아, 아. 아니, 저런 데다 숨겨놓으면. 아, 게임 제작자야. 아, 나 유도탄 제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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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사람 유도탄 못 맞는, 못 피한다고. 아, 아. 아, 또 뭐야? 여기 또 눈깔이야? 여기 또 삐용 이런 건가? 또 아닌가 보네. 쉬어가는 그건가? 체크포인트, 아싸. 갓포인트. 또 달리기인가 봐. 야, 제일 쉬웠던 건 아까 그 흑, 흑, 흑 팅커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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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달리기가 자꾸 끊겨요. 아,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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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체력아 좀 빨리 차라. 아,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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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아. 끝났어? 아, 그래, 이틀 만에 했다, 이거. 어, 드레지인데, 이거? 여러분, 그복에서 드레지 직접 모션 보고 계십니다, 지금.
お母さん、
엄마, 가지마!
行っちゃダメ。
헐, 에옹스만 나왔어.
こうするしか方法がなかったの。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ごめんなさい、火花。
미안해, 히바나.
아, 쟤네 둘은 죽은 거야, 그러면 엄마랑? 그녀는 이 세계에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의 목숨을 빼앗고 말았어요. 하지만 어머니를 만나기 위해 그녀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녀는 사람으로서의 마음을 버리고 어머니를 위해 괴물로서의 삶을 살았던 거죠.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이 고뇌했을 거예요. 그녀는 정말 착한 아이였으니까요. 봉인된 거예요.
ですが、もうこれ以上、彼女 が
음. 하지만 더 이상 그녀가 고통받을 일도 없어요. 이 세계도 곧 없어질 테고 누군가가 이곳으로 휘말려 오는 일도 없을 테니까요.
あなたのおかげです。
당신이 도와준 덕분이에요.
えっと、
당신에게는 하고 싶은 말이 너무나도 많지만 아쉽게도 시간이 얼마 없어요.
約束通り、 あなたを 元の世界へ。
약속대로 당신은 원래 세계로 보내드릴게요. 같이 내가 할 생각은 없는 건가?
私は、この世界に残ります。
저는 이 세계에 남을 거예요.
この世界は、彼女 の心そのもの。
이 세계는 그녀의 마음 그 자체, 그녀가 만든 이 세계의 끝을 배웅해주고 싶어요.
彼女が作ったこの世、あなたが来てくれてよ かった。
당신이 와줘서 정말 다행이에요. 아, 그치. 고양이 따라간 건 나니까.
ありがとう。
정말 고맙습니다. 너가 귀여워서 그랬어, 고양이씨. 아, 여긴 낭만 있게 걸어가라고 달리기도 봉인해놨네. 와, 진짜. 드디어 바깥 세상에 나와, 님들아. 아, 아, 눈부셔. 아, 이게, 이게 현실? 아, 눈부셔. 아. 내리쬐는 빛에 현기증이 난다. 여름의 태양빛은 강렬하게 나를 일상으로 돌아오게 하였다. 그와 동시에 나에게 한 줄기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괴물이라고 불리며 공포의 대상이 되었던 소녀는 어머니와 함께 나락으로 사라졌고 그녀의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그녀가 짊어진 업보가 아닐까? 하지만 나는 그것이 자업자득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었다. 다시 어머니를 만나고 싶다는 소녀의 소원은 괴물이라고 불리기에는 너무나도 인간다운 순수함 그 자체였다. 얼마 후 그 터널을 찾아가 보니 반대편에는 주택가로 이어져 있었다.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지던 그 방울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그 터널을 또 기어 들어간다는 게 참. 그러니까 공포게임 주인공이죠.
저와 함께 그림자 복도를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 야, 영혼 집합소가 진짜 완전 끝판왕이었네. 걔가 그냥 그 수문장이었네. 그냥 영혼 집합소가. 카구라의 방울을 획득하였습니다. 고국 챌린지를 획득하였습니다. 기록 갱신.